안녕하세요. 코란도 투리스모 4륜 GT 9인승 차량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 차량의 연식은 15년 3월 등록, 주행거리는 17만 7천 킬로가 약간 안 되었습니다. 16년도부터 한 분이 지속적으로 관리해온 차량으로 신차 출고 당시 차량 가격은 3,341만원인 고가의 패밀리카입니다. 옵션으로는 내비게이션, 후방카메라, 버튼시동, 전동시트, 하이패스 룸미러 등 편의 옵션이 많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. 블랙박스는 2채널이 장착되어 있습니다. 정비 이력서를 전부 확인하고 가져온 이 차량은 주행거리 7,000km마다 엔진오일을 교체해 주셨고요. 15만 킬로에는 미션오일도 교환을 했고, 16만 킬로에는 누유 누수 작업을 위해 헤드커버 등 다양한 정비 내용을 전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입고 후에 기본 경정비 및 누유 누수 없음을 확인했고요. 타이어 상태, 브레이크 패드 상태 등 전체적인 상태가 모두 양호한 편입니다. 4륜구동 정상작동 전부 확인하였으면서 전국 최저가인 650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차량은 9인승이라서 버스 전용차로 운행이 가능하고요. 전차주분이 정비를 잘하고 타셨던 차량이라 마음 편하게 운행이 가능하십니다. 이 차량은 4열 시트는 탈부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많은 짐을 넣기에도 용이합니다. 외장, 내장, 상품화 작업이 전부 끝나 있으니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신속한 답변 드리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